이곳은 보은 지났습니다. 보은. 어, 대전에서는 영상 일 도였는데 여기는 영하 일 도입니다. 외부 온도가 영하 일 도입니다. 안개가 엄청 꼈습니다. 어, 규정 속도보다 좀 속도를 줄여서 줄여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속리산 아이씨를 지나고 있습니다. 아침 여덟 시인데 벌써 경북본부에 나오셔가지고 천막을 다 치시고 자리를 다 마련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일찍 오셔서 어, 분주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상주, 어, 무슨 천인지 모르겠습니다. 천변에 아주 깔끔하고 어, 괜찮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여러 인이 들어오셔서 어, 지금 어, 안테나를 세우고 있는 모양입니다. 지금 어, 고정 말뚝을 받고 있습니다. 어, 바람이 어, 예상보다 많이 춥습니다. 이곳 상주에서 어, 처음 열리는 정크라서 기대도 있고요. 또 멀리 부지런하게 어, 서울에서 사무통신 또 국장님 오셔서 지금 물건을 진열하고 있습니다.
아, 예, 예. 아, 예,
집에서 어, 쌀쌀합니다.
거기는
알쌀한데 우선 이렇게 어묵 서비스하고
그게 코어도 들어있고
그러니까 공 있고 그냥 심출바 같은 게 있고 공이 있어요.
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오셔서 어묵 들고 계십니다.
그 심출바인데 고급인데 그게 박스가 이렇게 돼 있어.
그게 이제 element가 붙은 게 있고 지금 이야기한 거는 떨어진 거고.
네. 그러니까 그거는 안에 내가 이거 풀어보니까 안에 케이블들이 몇 바퀴 안 돼가
그거는 조금 매칭이.
매칭을 그걸로 해놨더라고.
어, 경북본부에서 리그 안테나 설치 딱 했습니다. 네, 김제의 오비티오님 작품들입니다. 아, 기가 막힌 작품들입니다. 지금 막 오셔서 어, 작품들을 진열하고 있습니다.
경북본부에서 어, 어묵, 추운데 어묵을 이렇게 어, 한솥 끓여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. 추운데 최고입니다. 저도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.
제테스프님 혹시 탁상 마이크 케이스다리 할랍니까?
아니, 멀쩡한 걸 또 왜 가리요?
케이스다리 나는 많이 딸렸는데.
아, 여기 온풍기 난로까지 설치했습니다. 훈훈합니다. 아직은 아, 이른 시간이라 많은 분들이 없습니다만 어, 분주하게들 어, 장비 설치하시고 어묵도 드시고. 저기 오비트 오엔님 사모님하고 <laughs> 안테나 설치하고 있습니다.
그럼요. 경제 오비티 딱 작품 이런
방 안하고 환경이 완전히 달라. 방 안에서는 딱 떨어지는데
아니, 자꾸 이번에 좀 자꾸.
방 안에서 하고는 완전히 틀려.
티에스 파이브 유에스티오엔님 자작 안테나 시연회하고 있습니다. 밤새 이렇게 만들어 오셔가지고 만들어 갖고 오셨답니다.
밤새 만들었어.
음, 백 퍼센트 자작입니다.
백 퍼센트 자작이랍니다.
예. 근데, 아, 방 안에서는 딱딱 맞췄는데, 이게. 요렇게, 요렇게 사 대 일 발운, 예, 이게. 뭐, 그냥 이 코어만 하나 사시면 이게 한 만 원 하거든요. 이 제작하는 데는 큰 돈 안 들어요.
이거 좀 저 있어요.
예? 아, 코어 있어요?
저거 저 있어. 저 있어. 아니.